안녕하세요. 여기는 충주 5일장이에요.
지난주부터 두릅을 기다렸는데요. 지난 4월 5일 충주장에 왔을 때 야채가게 몇 군데 돌아도 없었는데요. 4월 10일 충주장 다시 와보니 두릅이 많이 나왔네요.
두릅 나왔어요?
왜 두릅 아니야? 이거 다 두릅이지.
아, 이게 두릅이에요? 와, 키가 엄청 크네요.
엄청 좋았어. 여기 두릅이 4일날부터 따내는 건데,
4일이요?
4월 4일날부터 따냈어.
우와, 4월 4일이요? 와, 키가 되게 크다.
어제 그저께 딸 때는 이게 제일 컸었어.
네.
근데 오늘 딸 때는 또 이거 요만큼 해서 못 땄거든?
네.
근데 이렇게 컸어. 직접 따가지고 온 거야, 이렇게.
와. 지난번에 왔는데 4월 5일 날 왔을 때는 없었는데.
있었는데?
아, 그래요? 저 앞에 없어서 저기 했나 보다.
아, 우리 있었는데?
아, 그래요?
우리 있었어. 4월 4일날부터 따다가 5일날, 6일날까지 팔았는데?
이거 얼마예요?
10,000원, 20,000원.
얘 한 바구니에 10,000원이야?
응.
몇 그램 정도 돼요?
그거? 이거는 한 700g 되고, 700, 800g.
네. 네.
그거는 한 400, 500g 되고,
400, 500그램.
1kg에 35,000원이니까,
1kg 35,000원이야?
1kg에.
아, 그럼 얘가 다 두릅이에요? 와, 엄청나네. 저는 두릅 초장에만 먹어봐가지고 전에 먹어도 맛있어요.
전에 먹어도 맛있어.
아, 한 바구니 주세요, 그럼.
전에 먹어도 맛있고, 튀김해 먹어도 맛있고, 튀김 있잖아, 이렇게 적어가지고,
전? 네. 튀김이요? 아,
기름에 이렇게 튀겨 먹는 거 있잖아, 그지?
네.
튀김해 먹는 건 안 삶고 해도 맛있어.
아.
쌀 살려고 마트에 들렸는데요. 두릅 가격 시장과 많이 다르죠? 마트 두릅 가격은 500g에 18,900원 하네요. 두릅은 맛도 좋지만 몸값도 제법 하네요. 나무에서 첫 수확한 참두릅으로 길이가 엄청 기네요. 두릅 손질은 밑동을 살짝 자른 후 붙어있는 껍질도 제거해줍니다. 두릅에는 장가시가 많아 손에 찔릴 만큼 아프니 칼로 긁어서 제거해 주어야 먹을 때 불편하지 않아요. 물에 담갔다가 여러 번 헹궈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스푼 넣어 1분 정도 데쳐요. 접시에 두릅을 펼쳐놓고 밀가루를 흔들어 골고루 옷을 입혀줍니다.
뒷부분도 뒤집어 입혀주세요. 달군 팬에 기름 넉넉히 두르고 달걀물에 골고루 묻혀서 팬에 가지런히 펼쳐 올려줍니다.
익으면 살짝 눌러주면서 노릇노릇 부쳐주면 완성입니다. 따끈한 두릅전 먹으니 고소하고 향긋하니 정말 맛있네요.
봄의 제왕인 만큼 두릅은 향과 맛이 일품이라 아이들과 맛있게 먹었답니다.
왜 무슨 맛인데?
아, 더럽게.
먹을 수 있는 두릅이야, 두릅. 두릅으로 두릅전을 한 거야.
그냥 미나리 맛인데.
아, 미나리 맛이야? 쑥 냄새나?
응.
두릅 향긋하니 맛있지?
이거 생선 말고 그냥 고기에 싸 먹어.
아, 고기에 싸 먹자고? 맛있지?
맛은 있네.
맛은 있지? 이거 매번 초장에 먹다가 오늘 엄마가
여기 끝에를 자르고 차라리 잎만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 아니야, 그 줄기가 몸에 좋은 거야.
차라리 그걸로 배추김치나 만들던가.
<laughs> 두릅전이었습니다.